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텐선비남윤택입니다. 오늘은 스맥이라는 종목을 좀 다뤄볼 텐데, 이 종목은 사실 기존에 저희 채널에서 한번 종목 분석으로 다뤘던 적이 있는 종목입니다. 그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한번 보시고 오면 참고가 되실 것 같고요. 거기에 사업 내용이라든지 유상증자 관련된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내용을 한번 참고하시고, 오늘 제가 스맥을 다시 들고 온 이유는 최근에 3주 만에 최대 주주가 3번이나 바뀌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S&T홀딩스라는 회사가 이제 끼어 있는데, 이거를 두고 지금 시장에서는 적대적 M&A가 아닌가라고 좀 의문을 가지고 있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뉴스를 한번 해석을 해볼 거고요. 혹시 여러분들이 스맥을 투자하시는 분이 계시다고 하시면 지금 이 뉴스 때문에 어떻게 내가 투자 대응을 해야 되는지 좀 고민이신 분들이 있을 텐데, 뭐 제가 정답을 제시해 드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참고할 만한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오늘 얘기를 한번 나눠볼 거고요. 그리고 스맥이 아닌 다른 종목을 투자할 때도 이런 적대적 M&A 관련된 이슈는 언제든지 등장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건들이 몇 개 있죠. 뭐 SM이 있었고요. 그리고 고려 아연이 있었습니다. 보통 시장에서는 이런 경영권 분쟁이 있을 때마다 해당 종목의 주가가 좀 오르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하면 서로 지분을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그 주식 한 주 한 주가 굉장히 귀해지죠. 그래서 이 최대 주주들 간의 이런 경영권 분쟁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그런 현상들을 좀 일시적으로 야기하긴 하는데, 장기적으로 봤을 땐 이게 건강한 현상은 아닌 걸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스맥을 투자하고 있지는 않지만, 만약에 스맥을 투자하는 입장에서 본다라고 하면 이런 경영권 분쟁에 대한 내용이 혹 주가가 단기간 오를 수는 있다고 하더라도 장기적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달가운 내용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빨리 좀 좋은 방향으로 종결이 되길 바라실 텐데, 오늘은 뉴스를 통해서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영상이 그렇게 길어질 것 같진 않습니다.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바로 한번 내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전에 제가 채널에서 5월 6일에 영상을 한번 다뤘던 적이 있습니다. 스맥 종목 분석, 주가는 당분간 답답하겠지만, 제가 이때 영상을 올릴 때도요, 이미 주가의 흐름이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에 대한 간단한 코멘트를 좀 남겨드렸고요. 그때 내용을 잠깐 들어보시면,
지금 시점에서 스맥은 비싼 금액은 아니지만 비싸지 않다라고 해서 지금 주가가 떨어지지 않을 거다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더 떨어질 수 있을 거다라고 단기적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야금야금.
네, 그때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때 시점에서 봤을 때는 주가는 당분간 답답할 거고 단기적으로 야금야금 빠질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때 날짜가 5월 6일이었어요. 네, 지금 스맥의 차트를 보시면 그때 5월 6일쯤이 이 무렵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주가가 2200원대였어요. 2200원대였던 주가가 잠깐 오르는가 싶더니 여전히 떨어졌죠. 그래서 이 박스권을 횡보하는 흐름을 당분간 이제 가져갔었는데, 자, 최근 들어와서 이렇게 많은 거래량들을 동반하면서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자, 바닥 시점으로 보면 2배 이상 오른 시점이에요. 그래서 단기간 내 엄청난 급등을 한 차트를 보고 계신데, 자, 그 중심에는 바로 S&T홀딩스가 있었습니다. S&T홀딩스가 자, 이번에 유증 이후에 최대 주주로 참여를 하면서 지분을 계속 늘리고 있는 모습들이 시장에서 포착이 됐고요. S&T그룹에서는 단순 투자 목적이다라고 했지만 단순 투자라고 하기에는 최대 주주가 바뀐 뒤에 다시 장내 매수를 통해서 스맥의 최대 주주로 다시 등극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더 이상 그들의 말을 그대로 이제 믿지 않는 입장이고 적대적 M&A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냐라는 의문까지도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황상 봤을 때는 그게 맞죠. 단순 투자 목적이라면 굳이 최대주주 위치를 올라가지 않아도 됐을 겁니다. 하지만 최대주주가 다시 최영섭 스맥 대표로 바뀌고 나서 S&T홀딩스에서 또 추가적으로 지분을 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내용 때문에 시장은 좀 과열 양상을 띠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앞에 다뤘던 종목 분석을 보시면 사업 내용은 뭐 참고가 되실 텐데 스맥이 공작기계뿐만 아니라 ICT 사업을 하면서 융복합 사업을 가져가고 있죠. 그래서 스마트 팩토리 쪽으로 매출 비중을 늘리려고 하고 있고 IoT 그리고 공장 자동화 이런 쪽으로 이 ICT 사업과 연계되는 사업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7월 14일에 나온 뉴스를 보면요. 세종텔레콤이 가지고 있는 이 5G 특화망 사업을 스맥이 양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스맥이 이번에 계약을 통해서 산업 맞춤형 B2B 통신사업 확대를 위한 전략적 조치를 강화를 하고요. 자, 이를 통해서 통신 인프라와 ICT 역량을 결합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전망이다. 자, 여기 보시면 이번 계약을 통해 스마트 조선이 나오고요. 스마트 건설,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 뭐 등등의 이 ICT 기능을 활용을 해서 공장 자동화뿐만 아니라 뭐 조선업, 건설업에도 여러 가지 사업적인 접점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마련하고 있는 좋은 모습을 가져가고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현대위아 공작기계의 인수 그 최종 절차도 거의 마무리되는 그런 분위기였는데 최근에 이 뉴스가 이제 뜬 겁니다. 네, 어떤 뉴스였냐면 스맥이 위아 기계를 품자마자 M&A 제왕 최평규가 움직였다. 자, 여기서 소개하는 M&A 제왕, 이 최평규라는 분이 바로 S&T 홀딩스의 회장이죠. 자, 이분이 어떤 분인지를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면, 자, 이 뉴스 기사에서 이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좀 젊으셨을 때 이제 모습인데 최근의 모습은 자, 이렇게 나이가 좀 드신 모습이죠. 이게 2024년에 찍힌 사진인데, 자, 이분이 최평규 회장님이세요. 이분에 대한 여기 이력들이 쭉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기사는 참고하시면 되고, 우리가 관심 있는 건 이 내용이 아니죠. 자, 일단 S&T 홀딩스의 자회사가 가장 우리에게 많이 알려진 자회사는 이제 S&T 에너지죠. 원전 관련주를 우리가 취급하면서 한번 그때 다뤄봤던 적이 있고요. 그리고 S&T 모티브, S&T 다이내믹스가 있습니다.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K2, K1 소총 아시죠? 그 소총을 만든 회사가 S&T 다이내믹스입니다.
방산 쪽으로도 매출이 많이 나오고, 네, 여기서도 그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룹 내 주력 방산업체인 S&T 모티브와 다이내믹스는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에서 개최되는 방산 전시회에서 각종 소구경 화기, 변속기 등을 전시해 K방산의 저력을 보여주기도 했다. 그러니까 방산 관련주예요. 얘네는 방산 관련주를 엮이는데 이 S&T 다이내믹스는 공작기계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국내 점유율이 그렇게 높지는 않은데 국내 점유율 2위를 차지하고 있는 현대위아 공작기계를 인수함으로써 이제 명실상부 국내 점유율 2위 시장을 이제 점유하게 된, 자, 스맥의 최대 주주로 참여하면서까지 공격적인 지분을 매입하고 있는가? 자, 그 이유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바로 S&T 다이내믹스가 공작기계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 M&A가 만약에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이 S&T 그룹에서도 이게 굉장히 큰 메리트로 작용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근데 아까 봤었던 기사에서 M&A 제왕 최평규 회장이라고 소개했잖아요. 왜 M&A 제왕으로 불리는지에 대한 히스토리가 이제 여기 나옵니다. 2000년대 초반 법정 관리를 받고 있던 통일중공업이라는 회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S&T 다이내믹스로 이제 인수가 된 건데, 자, M&A의 시초가 됐었던 게 이제 이때죠. 통일중공업이라는 회사는 2000년대임에도 불구하고 그때 당시 매출 규모가 2천억 원에 달할 정도로 굉장히 규모가 컸고요. 이 삼영 열기공업, 이 삼영이라는 기업은 S&T가 이름이 바뀌기 전에 이제 기업명입니다. 그때 당시에 삼영이 500억 원밖에 매출 규모가 안 됐는데 자신들의 규모의 4배가 넘는 회사를 인수하려고 했던 시도가 있었던 거죠. 쉽지만은 않은 인수 과정이었고, 이때 인수 과정에서 노사 간의 불신이 굉장히 컸고요. 근데 더군다나 이 통일중공업 이때 노조는요, 굉장히 강성 노조로 유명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노조 중에서도 강성 노조로 유명했던 그런 기업이었는데, 네, 그 노조가 장기 파업이라는 극단적인 길을 가면서 계속 시위를 이어갔고요. 회사는 직장 폐쇄로 맞섰다라고 합니다. 이때 당시에 그 노사 간에 얼마나 큰 분쟁이 있었는지를 우리가 좀 가늠할 수 있는 내용이고, 그런데 최평규 회장이 이때 당시 이제 정리해고를 하지 않겠다라는 원칙을 내세우면서 250여 명에게 1년간의 유급 휴가를 제안을 했고요. 그리고 그들의 이제 불안한 마음들을 이해하고 뭐 직접 소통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는 회사를 살리러 왔지 뭐 사람을 잡으러 온 게 아니다라고 호소하면서 사재 4억을 털어서 직원들에게 30만 원씩 뭐 상여금을 지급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전 직원에게 스톡옵션을 이제 부여해서 닫혀있던 노조의 마음을 열었다라고 합니다. 결국에 인수에 성공을 하게 됐는데 여기로 이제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그 뒤에 인수한 뒤에도 통일중공업 이제 노조들의 극심한 저항에 계속 부딪혔다라고 해요. 이제 이때 당시에 노사 간의 폭력 사태가 벌어졌다라고 합니다. 거의 뭐 막장으로 치달은 거죠. 그때 당시에 최평규 회장님을 비롯해 경영진과 노조 간부들이 잇따라 병원 신세를 졌고요. 그 최평규 회장님은 목 디스크가 파열이 돼서 4개월 넘게 병원 신세를 졌고, 그런 폭력 사태가 이제 언론에 알려지면서 여론이 노조에 비판적으로 변하면서 통일중공업 사태가 이제 일단락됐다.
그래서 인수 합병 M&A의 강자라는 평을 듣게 되는 배경이 여기서 시작이 된 거였죠. 그리고 이후에 2026년 6월에 예전 대우정밀이라고 하는 회사를 S&T 모티브로 인수합병을 하게 됩니다. 네, 이러한 이제 히스토리를 통해서 S&T 홀딩스의 회장인 최평규 회장이 M&A 제왕이다라는 평가를 받게 됩니다. 그런 최평규 회장이 이제 기습 공격을 한 거죠. 그래서 11%의 지분을 매입을 해서 최대 주주로 등극하게 됩니다. 이때 당시에 최영섭 스맥 대표는 9%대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그래서 최대 주주가 바뀐 거죠. 근데 이게 사전에 공지가 된 게 아닌 것 같아요. 그 스맥 최영섭 대표가 유증분으로 이제 반격을 해서 자신의 지분을 늘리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최영섭 대표로 최대 주주가 바뀌게 되고요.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죠. 자, S&T홀딩스가 이제 기회를 노리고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스맥이 현대위아 공작기계를 이제 M&A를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마치게 되는 날을 노려서 통보 없이 지분을 늘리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최대 주주는 최영섭 대표에서 S&T홀딩스로 바뀌게 되죠. 그래서 이것에 관해서 S&T 회장은 단순 투자라고만 이제 공식적으로 얘기를 하지만 시장에서는 어딜 봐서 이게 단순 투자냐, 이게 적대적 M&A일 것이다. 스맥의 현재 지분율이 굉장히 낮은 상태인데 실탄도 부족하죠. 왜냐하면 현대위아 공작기계를 인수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모든 실탄을 다 쏟아부었는데 이때를 기다렸다는 듯이 지분을 늘리면서 S&T홀딩스가 최대 주주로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스맥도 부랴부랴 상황 파악을 한 뒤에 대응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이 언론의 보도가 나온 거고요. 이 보도가 나온 게 얼마 안 됐어요. 7월 16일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는 우리가 그냥 추측 가운데만 있는 겁니다. 공식적인 회사 입장이 상호간에 없어요. 만약에 정말 여기서 나온 내용대로 적대적 M&A가 맞고 서로 간에 이 지분 경쟁이 벌어진다라고 하면 주가는 당분간 시장에서는 좀 상승을 가져갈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과거의 사례에서도 이런 일이 있었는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긍정적인 내용은 아니죠. 뭐 어쨌든 뭐 마무리는 되겠지만 회사가 진흙탕 싸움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뭐 물론 SM 사건처럼 막 하이브까지 끌어들이면서 막 카카오와 하이브가 막 제3자가 얽혀서 이런 지저분한 싸움까지는 가지 않겠지만 뭐 그게 법적인 문제까지도 발생했잖아요. 뭐 그런 문제로까지는 번지진 않을 것 같기는 한데 아무튼 스맥은 기존의 최영섭 대표 그 체계에서 탄탄하게 자신들의 장점들을 살려가면서 현대위아 그 공작기계를 인수하는 과정에 있었는데 갑자기 S&T그룹이 지금 끼어든 겁니다. 물론 S&T그룹이 인수를 해서 자신들의 어떤 자회사들의 시너지를 통해서 뭐 더 경쟁력을 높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그것도 물론 가능하긴 하겠지만 일단 스맥 입장에서는 이게 상호 간에 얘기가 되지 않은 부분이라는 점에 있어서 주식을 공부하고 투자하는 제 입장에서는 한 기업을 이렇게 동의되지 않은 자본이 갑자기 들어와서 평생 일궈놓은 것들을 경영권을 이렇게 가져갈 수도 있다라는 사실이 좀 한편으로는 좀 씁쓸하기도 해요. 이게 뭐 자본주의 시장 안에서 당연히 벌어지고 있는 뭐 생존의 영역이다라고 보면 그럴 수는 있겠지만 씁쓸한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합니다.
네, 여기 뉴스에서도 나오잖아요. 스맥에 어떤 통보도 하지 않았고 최 회장과 최 대표는 같은 최 씨지만 일면식도 없는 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뭐 적대적 M&A가 아니냐라는 얘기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더군다나 이제 최평규 회장은 생각 즉시 행동이라는 모토를 중심으로 가지고 있고요. M&A 대상을 선정한 뒤 속전속결로 인수를 마무리 짓는 것으로 유명하다. 자, 이 내용 때문에 스맥 입장에서는 이제 긴장을 할 수밖에 없는 내용이고요. 자, 이에 스맥은 현재 상황을 면밀히 파악 중이며 경영 안정성과 사업 연속성 확보를 위해서 이 경영권 확보를 위한 대응 방안을 검토 중이다. 스맥이 정신이 없죠. 지금 뭐 유상증자까지 막 성공적으로 진행해서 이제 좀 숨고르기에 들어갈 만한데 갑자기 S&T 그룹이 이렇게 튀어나온 겁니다. 그래서 지금 회사 내에서는 대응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하기 때문에 회사의 공식 입장을 우리가 좀 기다려 봐야 되는 시점입니다. 지금 스맥 입장에서는 유상증자까지 진행을 하면서 현대위아 공작기계를 어떻게든 인수하려고 안간힘을 썼잖아요. 그래서 모든 실탄을 다 이제 여기에 쏟아 부었는데, 자, 여기 보십시오. S&T 측이 스맥의 최대주주 지분, 이건 경영권, 최대주주의 경영권을 확보했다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자, 여기에 든 비용이 현재까지 250억 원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돈을 투입해서 연매출 5천억 원에 영업이익 500억 원에 알짜 공작기계 회사를 손에 넣을 수 있게 된 거고요. 현대위아 공작기계를 인수함으로써 국내 점유율 이제 2위를 차지하는 이 회사를 S&T 다이내믹스 산하에 이제 둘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S&T 입장에서는 군침을 흘릴 수밖에 없는 내용이었긴 한데 이 과정이 탐탁치가 않습니다. 차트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스맥의 차트 현황을 좀 보시면 지금 현재 4,900원대까지 지금 올라가다 최근에 좀 조정을 가져가서 4,400원대에 좀 머물러 있습니다. 거래량이 엄청 터졌기 때문에 지금 대부분의 매물 소화는 상당 부분 이뤄진 상태예요. 그죠? 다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매물대 위치를 보면 과거에 이 매수하신 분들은 대부분 본전 심리로 거의 다 지금 털고 나가신 상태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사신 분들이 일부 계시긴 하겠지만 대부분의 이제 주주들은 여기 3,000원대 이제 주주분들이거나 이제 고점에 4,000원대 부근에 들어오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앞으로의 진행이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 모르겠지만 적대적 M&A 방향으로 진행이 되면서 상호 간의 경영권 분쟁, 서로 간에 이제 지분 매입을 하기 위한 경쟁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면 시장에서는 좀 과열 양상으로 전개가 될 수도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주가는 단기간에는 오르긴 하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만약에 그런 진흙탕 싸움으로 간다라고 하면 스맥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사건이 일단락 되기 전까지는 스맥에 대해서는 좀 투자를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단기간 급등을 하게 되면 그때 어느 정도 좀 비중을 줄이시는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좀 추천을 드립니다. 물론 저희 영상이 매수매도 추천으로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주관적으로 판단을 하셔야 되는 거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어차피 하루 이틀 하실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진흙탕 싸움에서 약간의 수익을 여러분들이 보시겠다 하시고 굳이 여기에 동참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과거 사태 말씀드렸죠. 자, SM과 고려아연, 자, 이런 종목들의 경영권 분쟁 그 결과를 여러분들이 보셨지 않습니까? 그때 당시 주가가 급등을 하긴 했지만 여러분들이 그 결과가 어떠했는지를 보신다고 하면 지금도 그 종목 갖고 계십니까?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단타 성향에 나는 돈만 벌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상관이 없겠지만 장기 투자를 염두하시고 스맥의 성장성을 보신다라고 하시면 그 진흙탕 싸움에서 여러분들이 굳이 동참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과정이 진흙탕까지 가지 않고 순조롭게 잘 마무리가 된다라고 하면 뭐 상관이 없겠지만 만약에 최악의 경우에 이제 그렇게 간다라고 하면 저는 여러분들이 그 변동성에 여러분들의 중요한 자금을 굳이 묶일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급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오히려 비중을 줄일 수 있는 기회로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적정 시점에 비중을 좀 줄이실 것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스맥은 좋은 회사는 맞아요. 그래서 이 경영권 분쟁에 대한 이 이슈들이 잘 해소가 돼서 근데 SNT홀딩스가 정말 이 스맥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단순 투자 목적이라고 하면 본인들의 입장을 명확하게 좀 밝혀줬으면 좋겠어요. 아까 기사에서는 최평규회장 S&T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포장을 했지만 여기에서 그게 뒷받침이 되지가 않습니다. 회사의 성장성을 보고 거기에 정말 적합한 투자를 하는 회사가 맞다라고 하면 그것을 뒷받침할 수 있는 좀 명확한 투자 행보를 좀 보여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순 투자 목적이면 단순 투자 목적답게 거기에 맞는 좀 지분 매입을 했으면 좋겠는데, 단순 투자 목적인데 뭐 굳이 유상증자 시점 이후에 이 최대주주 지분을 확보하기 위해서 노골적으로 이렇게 투자를 할 필요가 없지 않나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아무튼 지켜보면 알겠죠. 여러분들도 한번 지켜보시고, 하지만 뭐 지금 이미 주가가 오를 만큼 오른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민하시는 영역은 그렇게 뭐 불안한 고민은 아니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본인의 성향에 맞게 현명한 선택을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후에라도 제가 뭐 중요한 스맥 이슈가 있을 때 한번 영상으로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스맥 영상은 여기까지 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 네, 한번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른쪽 아래, 네, 거기 맞아요. 네, 거기 텐선비 로고 찍으시면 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누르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구독 누르신 여러분들의 수익은 10배, 주식은 쉽게 되실 수 있도록. 네, 오늘도 텐선비 남윤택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